반갑습니다. 아, 저는 그 오늘 주제 발표를 하게 되는 아, 네오테크 아이엔씨 대표이사 홍창호입니다. 아, 또한 그 저희 테코야 코리아의 아, 대표이사로 하고 있는 에코 리차드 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어, 깨끗한 공기를 마시면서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필터리스 이온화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그 저희 네오테크의 기업 이념 부분하고 그다음에 기존의 공기청정기가 갖고 있는 어떤 문제점들이 무엇이며 또 그로 인해서 탄소 배출로 인한 탄소 발자국, 또 탄소 그 필터 폐기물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환경적인 영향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 이온화 기술이 어떠한 구조로 어, 돼 있고 또 작동 원리는 어떻게 돼 있으며 또 탄소 저감에 어떤 기대적인 효과를 가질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어, 또 소개 좀 드리고요. 또 저희 이온화 장치를 사용해서 현재 어떤 분야에서 사용하고 있는지도 <laughs> 여러분들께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어, 천구백십육 년도에 그 플라즈마를 개발하는 회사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제가 이제 그 전에는 전자 관련된 다른 업종에 있다가 아, 나이가 들면서 뭔가 학, 그 사회에 뭐 환원하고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행동, 어, 활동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거를 찾다가 이 플라즈마라는 친환경 솔루션을 찾게 됐고요. 그거를 이용해서 대기오염을 어, 줄일 수 있는 어, 그 회사라든가 이런 공장에서 나오는 폐기 가스를 저감하는 저감 솔루션을 개발하다 어, 지금은 프랑스에 있는 테코야라는 기업과 콜라보레이션해서 어, 혁신적인 이온화 기술을 어, 많은 기업들에게 어, 제안도 하고 어, 통합하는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환경과 건강을 위한 기술을 개발하고요. 필터리스 솔루션을 어, 이용해서 탄소 저감과 어, 폐기물 감소, 그 다음에 이온화 기술을 이용해서 깨끗하고 안전한 공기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그 필터 공기청정기의 이제 문제점이라고 보다는 이제 어떤 한계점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아마 그 필터형 공기청정기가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필터를 쓰게 되면 또 이런 문제들이 좀 발생하게 됩니다. 그 아무래도 도, 높은 필터 비용, 또 연간 일 인당 사용하고 있는 그 필터형 공기청정기 필터 금액은 아, 보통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사용하게 되고, 또 한 가정 내에서 보통 한 두세 대 사용하게 되면 좀 상당히 경제적인 부담이 좀 생기고요. 또 이래서 폐기물이 상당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모르고 우리 또 뭐 아무래도 손쉽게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그럼으로써 필터 유통 과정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이제 탄소 배출도 발생하고 제조 과정에서도 발생하고 또 높은 소비 전력으로 인해서 어, 전력 소비도 발생하면서 또 팬 소음이라든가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어, 업무라든가 이럴 때 좀 방해받는, 또 수면에 좀 질을 좀, 어, 저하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필터의 어떤 탄소 발자국을 찾아보면요. 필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일반 그 종이로 펄프라든가 이런 걸로 제조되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이나 그 합성 섬유를 이용해서 어, 제조 과정을 하기 때문에 필터 한 개당 배출되는 그 씨오투가 한 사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 해당이 되고요. 또 필터를 또 운송해, 운송한다든가 어, 배송하는 과정, 물류 과정에서 또 탄소 배출이 발생하고, 어, 또 필터를 우리 사용자가 사용함으로써 어, 소각과 매가, 매립 과정에서 또 씨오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필터 한 개당 지금 총 그 씨오투 발생량을 보면 한 십에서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거든요. 어, 우리 기조연설에서 보니까 지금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기후변화, 기후온난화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그 중에 이제 탄소 저감이 가장 중요한 핵심 과두인데 이 필터가 그런 부분들도 좀 차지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환경적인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네, 이런 그, 어, 소각과 매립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또 발생하고요. 또 유해 물질이 배출하면서 또 이 필터는 또 재활용이 안 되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어, 일반 폐기물이 아니라, 어, 산업 폐기물로 분류돼서 다 소각을 해야 되는, 그럼으로써 이제 탄소 배출량에, 탄소 배출에, 어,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이온화 기술을 좀 채택하면서, 어, 느끼게 된 게, 피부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비염이 좀 심해가지고, 어, 비염의 효과를 보고 또 이 창업자라든가 개발에 대한 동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어, 제품을 써야 되겠, 쓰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한국에 같이, 에, 기술을 전파하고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아, 그 중에 이제 다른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그 이런 그 필터라든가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는 제품을, 어, 고객한테, 어, 공공기관이 사용함으로써, 어, 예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절감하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어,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저희 이온광학이라는 그 기술을 소개해드리면 좀 생소하실 텐데요. 저희 제품, 저희 그 이온화 장치의 그 표시의 그, 설치되어 있는 이온 장치는 특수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쪽 그 동그란 원 안에 중심부에 그 플라즈마를 발생하는 플라즈마 팁이 있고요. 그 플라즈마 팁에 아, 칠천 볼트의 고전압을 인가해서 집중화되면서 이온을 발생할 수 있는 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온량이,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온량을 발, 발생하는데 이 이온을 발생하는 이 단계에서 어떤 유해물질이 발생하지 않는 게 저희의, 어, 기술적인 특허 또 내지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온화 장치들이 사용 과정에서 또 내지는 발생 과정에서 그 오존이라든가 또 내지는 유해물질, 유해가스, 또 내지는 질소산화물을 발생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전혀 없이 공기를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고, 어, 정화할 수 있다는 게 저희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존 임계치를 벗어나지 않는 단계까지 올리면서 이온을 최대한 극대화 끌어올렸다. 이게, 어, 상당히 어려운데요. 이게 이제 프랑스에 있는 자크 프린톤 박사가 십오 년 동안, 십오 년간 아카데미 프랑스에서, 어, 기술을, 어, 고도화시키고, 어, 했던 기술이 이 그 이온강이라는 기술입니다. 아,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이온화 장치들이 사용 단계에서는 초기에는 오존량이 발생하지 않다가 이 사용함으로써, 어, 오존이 어, 점차 발생하는 이런 부분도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이 예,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공기를 정화하고 사용자가, 음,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정화 원리는, 어, 어, 이온이 공기 중에 살포되면서 유해 입자들하고 결합해서 미세먼지, 바이러스, 박테리아 뿐만 아니라 곰팡이, 냄새까지 구십구 퍼센트에 가깝게 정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저희가 지금 그 에어룸이라는 그 브랜드로, 어, 공공기관에, 어, 납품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랑스 쪽하고 기술 제휴가 되어 있어서, 어, 벤처나라의 창업혁신 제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저 스탠드 타입의 되게 매우 심플한 제품이 있는데, 어, 어떠한 그 팬이라든가 어떠한 그, 어, 필터가 필요 없이, 어, 공기를 쾌적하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워놓거나 벽에 세워놓거나 벽에 걸 수 있는 벽걸이, 또 천장에 이렇게, 어, 매달을 수 있는데, 저희가 한국에서는, 어, 이 제품을 그 레일 조명에 있는 전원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어, 고안을 해서, 어, 손쉽게, 어, 매장이라든가 공공기관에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어, 개발을 했습니다. 천장형으로. 그래서 대면적에 있는 그 공간들을 보통 보면 백 평, 이백 평짜리를 그 아주 공기청정기 큰 것들을 사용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사실 물리적으로 좀 쉽지는 않거든요. 먼지 있는 공기를 당겨서 클린, 어, 흡입해가지고 배출해서, 어, 걸러주는 이런 효과들은 쉽지 않은데, 어, 저희 이온화 장치를 이용하게 되면 곳곳에 천정에, 어, 설치함으로써 대면적을 손쉽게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이온화 장치하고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아까 소비량 좀 말씀드렸는데, 어, 오존 발생이 없고 그다음 필터에 대한 유지 비용이 비-, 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이 절감되면서, 어, 또 소, 또한 그 소비 전력이 일 점 오 와트에 불과해서 일반적 공기청정기들이 삼십 와트나 오십 와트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비해서 현격하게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또한 그 저희 장치의 좀 가장 핵심적인 거는, 어, 순수 산소 음이온만 발생합니다. 양이온을 발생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린 유해물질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많은, 어, 업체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고 있고요. 이온화 장치가 탑재돼서, 어, 공기를 이온화시키, 어, 공기를 정화시키면서 움직이는 로봇 시스템입니다. 어, 대형 공기청정기에서는 필터의 수명을 좀 넓히는 이런 효과도 있고요. 또 필터가 제거할 수 없는 극초 미세먼지까지도 제거할 수 있는 효과를 부가적으로, 어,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헬스케어 디바이스에, 어, 같이, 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짧지만 그 제가 마지막으로 아까 그 파타고니아의 회장, 어, 휘본 시-, 어, 슈나이더 회장이 얘기했습니다. 아, 지구는 유일한 우리 주주, 주주라는 말씀하셨는데 정말, 어, 우리 지구가 온전하게 살아남기 위해서 이런 폐기물들을 줄일 수 있는 솔루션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오늘 일 층에 그 전시하는 많은 부스의 업체들이 친환경 솔루션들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제가, 어, 여기 이 자리에 선 것도, 어, 보람되고 다 참가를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상 이렇게 그 제 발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